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에이치엘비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추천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에이치엘비 결국 십만 원 지지를 못하고 내려왔는데요. 어, 에이치엘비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우선은 이제 십만 원 밑에서 한번 접근을 하셔서 수익을 내셨을 거고, 나머지는 오일선 지지, 그러니까 십만 원 지지로 보셨을 거다. 여러분들 어쨌든 수익을 챙기셨기 때문에 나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지금 여기서도 지지를 한 거기는 하지만 조금 더 이제 구만 오천 원 부근에서 여기까지 눌린다면 그때 조금 더 들어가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우선 이제 보유하신 분들만 조금 보시고 신규 매수는 조금 더, 어, 이따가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우선은 뭐 이제 에이치엘비 자체가, 어, 에이치엘비 회사에서 하는 일 자체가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추후 전망은 좋아질 것으로 예상은 되나, 아직까지 시장 자체에서 어떤 에이치엘비의 흐름이 그렇게 좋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선 조금 더 약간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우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결국 이렇게 내려오면서 우선은 이제 조금 더 눌렸을 때 한번 보고, 여기서 뭐 구만 오천 원에 오천 원 부근에서 지지를 한다면 그때 한번 접근해봐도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고요. 우선은, 음, 계속해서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는. 네. 하지만 뭐 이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그런 건 있죠. 뉴스에 되게 좋게 반응을 한다는 거, 좋은 뉴스가 나오면 주가가 이렇게 시원하게 급등을 한다는 거, 이제 그런 부분은 있지만 매번 이제 우리가 뉴스가 언제 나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선 조금 자리를 좀 잘 예쁘게 만든 자리에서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라는 말씀, 네, 드려보고 싶어요. 이제 에이치엘비는 계속해서 에이치엘비 자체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어떤 성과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우선 조금 지속적으로 관심은 가져볼 필요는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더, 어, 긴 흐름으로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우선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수익, 거는 좀 챙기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비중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음, 조금 다른 종목으로 포트 관리를 하실 때 다른 종목의 수익이 나면 이제 그 정도의 어떤 수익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에이치엘비로 메꾼다. 그런 에이치엘비 메꾼다 이런 생각으로 에이치엘비를 그만큼 조금 덜어가시면서 비중 관리를 하시고, 하락하면서 저 좋은, 저 좋은 기회가 오면 그때 조금 더 매수를 해서 평단 관리를 한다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계좌 관리를 조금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너무 비중을 크게 싣거나 오랫동안 물려있거나 이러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 네, 말씀드려볼게요. 이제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제 추천주를 어, 매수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부방을 제가 이천육백 원 드렸었죠. 그랬을 때 얘가 이천, 이천육백 원 드렸었고 오늘 저가가 이천오백구십 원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 기회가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 매수하신 분들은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셨을 거예요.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려보고요. 영진약품도 이제 제가 팔천이백 원 드렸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 충분히 매수 기회 있었을 거다. 매수하셨을 거고 이것도 뭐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얘가 이제 매수가 대비 칠 퍼센트가 올랐다는 건 그 안에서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칠 퍼센트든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수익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VIP 무료 체험 기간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로 신청을 해서 삼 일 동안 무료 체험 하셔라. 이렇게 좀 기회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 어떤 이제 유튜브 추천주로 매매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료 체험을 제가 이번 주에 열었잖아요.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있으셨으면 들어왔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 유니온제약 이거 오늘 상한가 갔어요. 한국 유니온제약이 오늘 상한가 갔는데 이거를 제가 어제 추천드렸습니다. 이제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구백 원 이렇게 드렸었고 어제 만 오천구백 원이 저가였어요. 그러니까 저가를 잡아서 오늘 상한가 가는 이런 종목들을 잡아드린다. 그랬을 때 지금 이거는 이제 무료 체험방에서 나온 인증샷인데, 자, 이게 한국 유니온제약이에요. 인증샷은 이렇게 되어 있고, 감사하다. 어, 이렇게 실제로 인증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오늘 같은 날도 셀리드를 이렇게 사만 칠천 원에서 사만 칠천오백 원 이렇게 드렸었고, 이분이 또 이렇게 사만 칠천오백 원 드렸으니까 이렇게 매매를 하셔가지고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무료 체험방에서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다. 이게 VIP 종목이랑 동일하게 나가고 있다.
유튜브에 영진약품 나갈 때 브이아이피방은 셀리드, 한국 유니온제약 이런 거 나간다. 그 브이아이피방에서도 실제로 오늘 인증이 나왔다는 거 한번 브이아이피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인증, 한국 유니온제약, 그리고 어, 어, 하느님 뭐 감사하다, 어? 오 퍼센트 수익 났다, 이런 것들, 셀리드, 한국 유니온제약 셀리드, 셀리드, 그쵸? 셀리드 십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카카오게임즈, 현대에너지솔루션, 이거는 이제 이분이 매매를 하신 거고, 중장기 종목들 수익 실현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유니온제약, 한국유니온제약, 에스디엠 휴네시온 셀리드, 영진약품, 영진약품, 한국유니온제약, 영진약품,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떤 기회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려면, 어, 시도를 하셔야 된다. 그쵸? 유튜브 추천주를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든 무료 체험 기회를 이용을 하시든 한 주 두 주라도 따라해서 어쨌든 수익이든 실력이든 늘려가야 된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뭐 꼭 무료 체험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수익 났잖아요. 그쵸? 부방 어제 드렸고 영진약품 어제 드렸고 그랬을 때 다 여러분들이 수익이 났다. 그쵸? 수익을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계속, 어, 제가 드렸던 중장기 종목들도 계속 관심 있게 보시고 단타 종목들도 조금 따라 하면서 어떤 이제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 지금 좋은 기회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고민이 된다, 어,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딱 삼 일 동안만 여러분들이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이거 아직까지 여러분들 기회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영진약품 부방 여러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어, 추천주를 드리려고 하는데, 어, 네, 한번 보면은 뭐 아진산업도 괜찮다. 아진산업을 어, 삼천백오십 원 이하에서, 그러니까 삼천백 원, 삼천백오십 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것도 이제 단타고요. 대응 되시는 분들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진산업 여러분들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응 되시는 분들만 한 주, 두 주로 연습하셔도 되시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추천주를 드렸기 때문에 그것도 꼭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장 하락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조금 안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어, 안내가 아니죠. 네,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셔야 되는 게, 어, 이거를 그냥 구경만 해서는 여러분께 되지가 않는다. 여러분이 어떤 이제 수익이든 실력이든 늘려가고 싶으면은 그냥 무조건 좀 따라 해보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기회 있을 때 꼭 참, 참여를 해서 해보셔라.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요. 이제 영상을 여러분들 하나만 보시지 마시고 다른 영상들도 다 보시면서 추천주를, 어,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추천주로 수익으로 대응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 싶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